더불어민주당 홍영표 원내대표가 칠 일 국회에서 열린 원내대책회의에서 발언하고 있다. 연합뉴스 폭염은 물론 한파도 자연재해로 규정해 전기요금을 감면하는 방안이 추진된다. 더불어민주당 홍영표 원내대표는 칠 일 폭염 대책과 관련 사상 유례없는 폭염을 전기요금 걱정 없이 이길 수 있도록 실질적인 지원 대책을 마련하겠다며 당정 협의를 통해 칠월, 팔월 전기요금을 한시적으로 감면하는 구체적 방안을 내놓을 것이라고 밝혔다. 이어 폭염 일상화에 대비한 근본적인 대책도 마련하겠다며 겨울철 한파도 자연 재해로 규정해 한시적으로 전기요금을 감면하는 법 개정 논의도 시작할 것이라고 강조했다. 홍 원내대표는 양승태 사법농단에 대한 검찰 수사가 속도를 못 내고 있다며 법원행정처가 사법농단 문건 중 육십팔 건만 공개하고 법원행정처장 컴퓨터 공개도 거부했으며 검찰이 신청한 영장은 대부분 기각됐다고 지적했다. 이와 함께 영장이 납득이 어려운 이유로 기각됐는데 재판거래에 관여한 인사들이 수사를 방해하는 것 아니냐는 의구심 갖게 만든다. 면서 국군기무사령부를 해편한 것처럼 행정처 명칭부터 인력 구성 등을 근본적으로 바꾸는 개혁이 필요하다고 말했다. 아울러 최근 이 단 비엠더블유 차량 화재에 대해 소비자 보호 대책과 제재 장치가 미흡하지 않은지 점검해야 한다며 국내에서는 징벌적 손해배상이 일부 가능하지만 실효성 있는 배상을 기대하기 어려워 제조물 책임법의 징벌적 손해배상 책임을 강화해야 한다고 주장했다. 강유빈 기자 와이유비아이엔 골뱅이 에이치에이엔케이오케이.